노래할 거예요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지금도 노래 불러야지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다음에 징글벨도 불러줘. 징글벨. 맨 징글맨 징글 다 같이 오와 바니이스투라이이원 허스 아밍뱅스 레야 메리 크리스마스 해야지 호호호 해야지 메리 크리스마스 호호호 너무 많이 가와 멋지다 뒤로 뒤로 왜 그렇게 올라오지 왜? 어?

맛있어? 응 음, 맛있다. 음 맛있지. 아이스 아이스 우리 이제 아이스 예쁜 이 똥강아지들 열심히 만들었어? 이건 별로 보양이 음. 예쁜데 이건 별로다. 해바라기만 올라간 게더 맛있다. 어떤가? 해바라기만. 초코빵? 응. 음. 아 초코빵. 조금 은 해봐라, 겠습